안녕하세요, 개렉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후에 밸런스 조정 대상 이 주 후에 어, 업데이트 벨페 대상을 보겠습니다. 자, 카웨릭, 에나 유피네. 받을 만한 캐릭이긴 한데 어, 우리 디자이너 릴리벳은 어디 갔지? 철공카린, 나의 애정캐. 카마일로즈, 어, 별로 안 좋죠. 아티팩트는 뭐 후진 아티팩트 두 개. 자, 빠르게 보죠. 카웨릭 일스가 자신 행동 게이지를 십오 퍼센트 증가시킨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제외했었는데 자기도 올라가네요. 어, 그거 바뀌었고, 이스는 야, 강화 효과를 전부 해제한다. 이 턴간 공격력 감소를 발생시킨다. 그 다음 피해량 및 보호막 개수 증가. 그러니까 보호막이 좀 더 커지고 피해량도 생긴다는 말이고, 이건 진짜 위협적이네요. 조에릭이 그러면 이제 역할이 생기는 거지. 예를 들면은 얘가 이제 아군의 디버프 해제하고 나서 적들이 이제 버프가 씌워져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얘가 그다음 턴을 먹으면 그 버프를 없애버린대. 예를 들면 홍화밍한테 무적을 받은 애를 주 벗겨가지고 공격력 감소를 발생시킬 수 있다. 은신이 아닌 타켓은 거의 한 명을 뻘거벗긴다는 말이죠. 엄청나게 어, 위협적인 버프가 아닐까. 이거는 봐야 알겠죠. 나와봐야 알 것 같고, 쉴드가 만약에 나세실 아니면 그냥 일반 힐러만큼 보호막이 생긴다면은 개상향이 아닐까. 다음은 함수를 쓰고 난 후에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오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그러니까 아군 다 풀어주고 공격력이랑 면역 써주고 이거 연계로 이스 쓰기가 수월해졌다. 어, 상당히 위협적인 캐릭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까지 확인이 돼야지. 어쨌든 개떡상은 확실할 것 같습니다. 조에릭 픽률이 상당히 높아질 것 같, 어, 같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스킬이 사용 가능한 상태라면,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우리가 메테네나 천젤이 침묵을 걸잖아요. 침묵을 걸면은 얘가 어, 메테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스를 맞아야 침묵이 걸리긴 한데, 천젤로 예를 들면 침묵을 맞았는데 어, 조에릭 바보 되잖아요, 솔직히 지금까지는. 그런데 턴 시작 시에 자신의 욕화, 약화 효과를 일 턴 감소시켜버리면 침묵을 없애버린단 말입니다. 이게 천재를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 있다는 거. 어, 물론 어, 그냥 완벽한 카운터네요. 천재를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 있다. 거기서 엄청 의미 깊다는 거, 카웨릭 유저들은 정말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적힌 대로 굳이, 굳이 이제 효과 저항을 안 맞춰도 될 수 있다는 의미까지 어, 붙일 수 있겠네요. 완전 개떡상이 아닐까. 그 다음 에다 일 턴간 방어력 감소. 방어력 감소? 음, 오케이. 그리고 강화효과 두 개 해제. 이수에서 적 전체를 공격하여 두 개 해제. 그 다음 사십 퍼센트 무작위. 이런 바사르가 됐잖아. 소울번까지 있으니까. 그런데 절대저항은 고려해야 되는 바사르 느낌. 스킬 뭐야? 어, 추가 턴까지 발생한다. 쓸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얘 쓸 수 있는 거야 이제. 이제 실전에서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얘 이스 써가지고 벗기고 사십 퍼센트 감소시킨 후에 추가 턴 먹고, 얘는 타겔 끼면 되죠. 마도사니까. 그 다음은 삼스루 보자. 팔십오 퍼센트 확률로 기절을 발생시킨다. 어마어마하게 위협적이네요. 기절이니까. 그 다음 아군 전체의 행동 게이지를 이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사용 가능한 상태라면 아군 누군가 공격이 아닌 스킬 시 자신 행동 게이지를 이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이거는 뭐 예를 들어 또미 같은 거나 힐러 같은 거 뒤에 놔둬도 얘가 연속적으로 어, 따라와서 연속적으로 이제 쓸 수 있다, 이런 정도의 의미. 얘랑 또 그 누구냐 신캐릭이랑 같이 조합해서 쓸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풀속성은 얘도 물속성이라 가지고 풀속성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 어쨌든 전투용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어, 떡상인 건 확실해요. 그렇다고 이제 막 티어가 올라갈지까지는 사용해봐야 알겠지만은 그래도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다음 유피네. 용의 돌격이라고 하면 삼스죠. 대상의 결정타를 자신에게 이 턴간 효과 적중을 발생시킨다. 때리고 나서 때리고 나서 이 턴간 적중을 발생시킨다. 소울번은 여전히 강화 효과를 일 턴 연장하고, 강화 효과 어디 생기는데? 아, 아, 적중을 일 턴 연장시켜준다. 그 다음 추가 턴이 발생한다. 그럼 결국 얘는 소울번 마도사랑 필요하다는 거잖아. 뭐 쿨타임 일 턴 감소됐고, 피비이 어차피 얘는 생존기가 없어서 싸움용에는 쓰기가 어렵고 피비이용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은 어, 생존템을 좀 줘가지고 잘 모르겠네. 왜 적중 증가를 줬지? 잘 모르겠네요. 좋아, 좋아졌긴 하지만은 쓸 수 있으려나? 항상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네. 얘는 좀 피비이스럽게 그러네요. 그 다음 자, 혈카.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십오 퍼센트 평타에다가, 평타에다가 십오 퍼센트 증가시킨다. 추가로 삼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뭐 이거는 어, 어쨌든 상관없네요. 상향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수에다가 전투 시작 시에 매 턴 시가 아니라 전투 시작 시라고 하면 이제 게임 시작될 때 일 턴간 불사를 준다. 어, 저기 해제가 없으면은 얘를 완전 극딜을 해가지고 빨피가 되더라도 좀 뭐랄까 계륵인데 이거. 지금도 솔직히 한 대 맞고는 잘 안 죽는데 탱커랑 내보내면. 속조쿠 상대로 속조쿠가 이제 만약에 그게 없다면, 해제가 없다면은 진짜 위협적으로 고를 수 있네요. 한 방에 다 죽이잖아 혈카는. 어, 해제가 없는 상대로 그 누구냐, 그 삼성 불사 있는 친구 걔 느낌으로 쓸 수 있겠는데. 근데 스벤 같은 경우는 약해 빠져가지고 한 방에 못 죽이는데 혈카는 반드시 죽일 수 있습니다. 적을. 어, 혈카는 빨피가 됐을 때 속조쿠 같은 캐릭들은 반드시 다 죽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속조쿠 대비용으로 좋지 않을까. 속대한테 막 다 맞고 나서 얘 혼자만 남더라도 한방 삼수 휘두르면 다 죽일 수 있으니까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그거 말고는 솔직히 실전용 생존기가 생겼다고 하기에는 그렇 막 짜잘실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 다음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킨다. 어쨌든 상향이긴 하네요. 뭐 근데 얘는 한방 캐릭인데 어쨌든 반격, 반격 교월 혈카가 사용할 수 있게 좀 좋게 만들어주는 느낌? 반격 발생하지 않는다. 혈카 삼스가 짧은 게 아니에요. 얘 사 턴인가 그래가지고 이 공격으로 뭐 첫 턴에 반격 안 맞는 건 참 좋긴 하네요. 어쨌든 상향입니다. 반교 혈카가 쓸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실전에 쓴다면. 근데 혈건 카린 같은 경우는 개수가 약해서 일스가 매우 약해요. 생존력은 참 좋은 편인데 체방을 챙겨주고 교월목야를 끼워주면 생존력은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데미지 증가가 일스에 없기 때문에 실전에서 막 엄청 좋을 것 같진 않습니다. 여기서는 어쨌든 속조쿠 대처 좋고 반격 발생하지 않는다. 그 외에는 똑같고.
음, 어쨌든 쓸 수 있겠네요. 실레나에서 주력으로 말고 속초쿠 카운터로 좋을 것 같습니다. 조건이 하나 더 붙어서 어, 해제 없는 카마일로즈 행동게이지 오 퍼센트 증가. 어, 여전히 얘는 연캐롯처럼 막 환골탈태를 시킨 게 아니라 조금 더 피비이 도움되도록 그런 느낌이네요. 저, 얘는 결국 못 쓸 것 같다. 어, 여전히 안 좋아 보입니다. 데미지 증가도 아무 때도 안 붙어있죠. 음, 어, 기여도는 여전히 없을 것 같아. 아무도 안 쓸 것 같다. 그 다음 여신의 검은 손. 아, 이게 많이 깎였던 게, 어, 덜 깎이게 된다. 하지만 이거를 쓸 친구가 과연 있을까? 마도사인데 탁을 안 끼고 이걸 낄, 낄 필요가 있을까? 판테네가 낄 수도 있으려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확-, 확실히 마도사는 타그엘이 너무 좋아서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 방어력을 십 퍼센트 준다. 이것도 사실, 어, 여기 적혀있다시피 방어력 증가 효과를 제대로 보기 어렵다고 했는데 여전히 구백에서 십 퍼센트 올라봤자 구백구십이라서 도적, 도적들은 크게 애용할 것 같진 않습니다. 혈카랑 같이 있으면은 뭐 나-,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뭐 확실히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이번 벨페는 뭐 길지도 않네. 아쉬운 거는 여전히 디리벳이 없다는 거. 카웨릭은 확실한 떡상이라는 거. 에다도 떡상, 유피네는 여전히 못 쓸 것 같고, 헬건카리는 일자리, 그 속초쿠 상대로 한번 맞받아칠 수 있다 정도의 느낌? 한번 일자리 하나 생겨준 것 같고, 카말로즈 어, 별 임팩트 없고, 아티팩트도 그다지 임팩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카웨릭 유저만 지금 신났네요. 음, 이번 벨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좀 이따가 실레나 영상으로, 실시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음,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안녕.